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임광빈입니다. 방송 보시면서 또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전업 투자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고 오래전에 주식하셨다가 최근에 장주하셔서 다시 관심을 갖게 되신 분들도 계신데요. 다양한 분들이 계십니다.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VIP방 회원님이신데요. 제가 정말 주식을 사랑하는데 제 덕분에 경제사정이 정말 개선이 돼서 일상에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. 또 어떤 분은 5년 동안 가지고 있는 종목들 쫙 정리하고 VIP방에 오셔서 몇백만 원 이익 보고 손실 금액보다 더 크게 이익을 보셨대요. 감사하다고 말씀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인베스터식 대장주 투자 기법, 이런 이제 수익을 내는 투자를 선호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